자, 그럼 우리가 이 가속을 잘 이용할 수 있는 이 몸의 동작을 알아봐야겠죠. 자, 제멀판 앞으로 잠깐 가시겠습니다. 자, 이 팔치기의 가속을 잘 이용할 수 있는 몸의 동작을 알려드릴 텐데, 먼저 이동 반경, 팔의 이동 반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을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흔들었을 때 우리 팔은 보통 180도 정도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90도 정도 더 높은 지점에서 팔을 앞으로 강하게 쳐줄 겁니다. 자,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깨 유연성이 굉장히 좋지 않은 이상 팔을 여기 뒤에까지 보내게 되면은 여기 90도 지점 이상 올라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팔의 이동 반경을 조금 더 넓히기 위해 팔을 뒤로 빼다가 살짝 옆으로 먼저 빼주는 겁니다. 팔이 여기 뒤쪽 90도 지점까지 안 올라가시는 분들도 팔을 살짝 옆으로 빼게 되면은 90도 지점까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90도 지점에서 조금 더 올리기 위해서는 이 팔의 유연성, 어깨 유연성 가지고는 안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상체를 살짝 숙여서 팔을 조금 더 올려주는 동작을 취해줍니다. 자, 연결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팔치기의 목표 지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우리가 평소에 잘 알고 있는 이 팔을 보내는 곳은 보통 이 눈썹, 그리고 이마, 턱 위에 이 근방 어딘가에 우리는 팔을 보내게 됩니다. 자, 제가 추천하고 싶은 목표 지점은 우선 팔의 가속을 빠르게 하기 위해 턱 밑에까지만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팔을 턱 이상 보내게 됐을 때는 팔치기를 잘 못하는 분들은 턱 이상에서 보통 머리 뒤에까지 팔을 너무 강하게 쳐버리는 이제 불필요한 잉여 동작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가속을 충분히 활용할 수도 없을 뿐더러 잉여 동작으로 인해 우리 몸의 점프하는 각도가 무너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팔을 턱 밑에까지만 뻗으면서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팔치기의 가속을 조금 더 붙이는 방법입니다. 팔을 뒤로 보내고 상체를 숙였다가 턱 밑에까지 빠르게 보내면 되는데요. 제 머리를 한번 잘 보시겠습니다. 자, 이 팔치기를 할 때 시선을 밑에서 앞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이유는 팔이 움직이는 이동 반경보다 머리가 이동하는 움직이는 이동 반경이 훨씬 더 작기 때문에 시선을 빠르게 움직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팔도 조금 더 빨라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시선을 빠르게 밑에서 앞으로 이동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팔과 다리의 타이밍을 맞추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다시피 팔을 먼저 뒤에 후방 90도 정도로 보내주게 됩니다. 이때 허리를 숙인다든지 무릎을 구부린다든지 다른 동작은 일체 하지 않고 팔만 뒤쪽 90도로 보내주게 됩니다. 자, 사실 팔만 뒤로 이렇게 보내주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우리가 점프하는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하체 동작 하면서 허리를 숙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팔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팔이 먼저 빠지고 나서 빠질 때 상체 이렇게 구부리는 동작 없이 팔이 먼저 뒤로 가고 난 뒤에 앞으로. 자, 앞으로 뛸 때도 마찬가지로 팔을 먼저 뒤로 보내고 나서 자, 이렇게 연결 동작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연습하기 쉬운 구분 동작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분 동작은 하나 했을 때 팔을 뒤에 90도로 보내고 둘 하면은 우리가 앞서 배웠던 하체 동작을 만들고 셋 하면은 팔이 먼저 가지고 넷 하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연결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동작이 익숙해지시면은 셋, 넷은 연결을 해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연결을 하더라도 셋이 넷보다는 약간 미세하게 빨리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나 말고 둘, 셋, 넷을 연결을 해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게 이렇게 자연스러워지신 분들은 점프 동작까지, 자, 앞으로 점프하는 것보다 먼저 위로 점프하는 연습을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위로 점프하는 동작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가 점프하는 동작과 이 팔을 쓰는 동작은 합쳐서 도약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도약 구간은 우리가 나중에 무릎을 들고 다리를, 자, 무릎을 이렇게 들고 뻗는 이 동작을 할 때도 도약이 가장 기본 베이스가 돼 있어야지 뒤에 있는 동작들이 연달아서 잘 시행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약 구간은 최대한 여러분들이 몸에 배일 정도로 많이 연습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경찰특공대 실기 종목과 그 다음에 보강운동들 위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 슈타크만이었습니다. 끝!